나도 컵.
요거.
어, 맛있겠다.
와. 야.
아, 진짜.
고기 맛 어때?
와.
맛 괜찮아?
진짜 대박이에요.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보자, 가위는 이걸 내 써야 되니까.
네.
이거 나 이거 승민 이거. 자, 굽는다.
와.
와.
와, 이거 장난이 아니야.
대박.
우와.
나 진짜 와 옛날 생각난다.
이게 바로
동원아, 형이 어렸을 때.
삼촌.
아니.
귀여워.
형 어렸을 때 진짜 옥탑에 살 때 참. 와, 나 진짜 옛날 생각난다. 너무 좋다. 와, 사실.
우와, 와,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아니, 저렇게 야외에서 구워 먹으면 그 맛이 진짜 다르잖아요.
고기는 야외에서 먹어야지.
달라 달라. 맞아요, 맞아요.
이사 가고 싶다니까 야외로 진짜.
동원이랑 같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읍시다, 먹읍시다. 그냥 고기 한 접시.
와, 영탁이 형이 구워주는 고기.
그냥 요거 고기 한 접시. 어이구.
커.
그냥 찍어 먹어 여기 쌈장에.
네.
그냥 승민이도.
나도 컵.
요거.
어, 맛있겠다.
와. 야.
아, 진짜.
고기 맛 어때?
와.
맛 괜찮아?
진짜 대박이에요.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요거 새우젓도 같이 먹으면 맛있어.
진짜.
대박.
행복하다.
괜찮아?
그치? 같이 먹어야 맛있어.
밥이랑 같이 이렇게.
형 그래도 오늘 이거 수, 수고 많으셨는데.
오, 역시.
수, 수고 많으셨는데.
오, 역시 승민이가.
그래도 이
동원아, 이렇게 하는 거야. 동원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승민이 형처럼.
아유.
아.
어, 어, 제가 좀 크게 샀습니다.
어머나.
너무 맛있다, 형. 아, 진짜 맛있다.
아, 배고프다. 저거 보니까.
이거 다 추억이다, 진짜. 진짜 니네 나중에 이거 추억이다.
추억.
동원이랑 어? 네가 만약에 나중에 형 나이 됐다고 생각해봐. 와.
완전 추억이죠.
한 십, 이십 년 뒤에 내가 옥탑방에서 형이랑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야, 그때 되면 내가 육십 다 돼가네? 말도 안 된다.
<laughs>
야, 밥을 가지고 안 돼. 말도 안 된다, 진짜.
거의, 거의 원로 가수 선생님. 거의 원로 가수 선생님.
고기 맛 어때?
와.
맛 괜찮아?
진짜 대박이에요.
괜찮아? 야, 자꾸 영웅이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어, 영웅이 형.
아, 진짜요? 와. 야.
와.
전화 안 받네?
에이.
영웅이가 나 차단했나 보다. 어떻게 해?
아우 힘들어. 아, 이거 올라올 때마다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어?
누구 누구?
아, 누가 오기로 했나 본데?
이야. 비밀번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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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비밀번호?
뭐야?
주인 아줌마야?
네?
이렇게 막 들어온다고? 막 들어온다고?
설마?
뭐야?
놀랬어 다들.
야, 이찬원 아니야?
뭐야?
네?
이찬원이 아니야 <laughs> 저거?
진짜 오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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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와. 아 진짜? 오.
야, 이찬원 아니야?
저렇게 비밀번호.
그리고 저렇게 들어와가지고 바로 오자마자 화장실 간다고?
진짜 오셨어요?
야, 뒤통수.
네? 형님, 진짜 오셨습니까? 다, 답이 어, 어, 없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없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머!
아이고.
어머!
일단, 일단 급한 불부터 좀 껐다.
맞다!
아니 잠깐만. 왜 나 빼고? 아니 내가 여기 아니.
아니.
야, 야, 너 여기, 너 저기 앉아.
아, 형. 형 여기.
스케줄, 스케줄 있었어?
아니요, 스케줄 없었고요.
갑자기 이렇게 나타난다고?
어, 진짜로.
어, 네가 왜 여기서 나와?
근데 이거 나는 부르지도 않고 나 빼고 이렇게 놀고.
너 나 있는 줄 알았어?
아니요, 몰랐어요. 아예 몰랐어요.
어머.
야.
아니, 이, 이 형은 평소 갑자기 찾아오세요.
아, 그래? 먹는 냄새는 기똥차게 알아.
내가.
난 아니 비밀번호 눌리길래 주인 아줌마인가 여기 아니 승민이 승민이 부모님 오셨나?
저희 저희 부모님도 여기 아직 비밀번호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진짜
아니 갑자기 너무나 갑자기 무슨 화장실에 들어오신데.
근데 소름이 소름이.
영우 형은 오늘 바쁘지?
안 받더라.
아까 영상 통화했나?
전화 안 받아.
어, 안 받아?
좀 나중에 다시 한번 전화요.
그냥 이제 뭐 바쁘지 이제 지인이니까 이제 연락도 안 받고. 아유, 됐어. 지인의 삶이야.
미안하다.
자, 한번 페이스톡을 해봅시다.
어. 아. 어.
뭐야 이건?
오!
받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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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야, 너 내 전화는 안 받고.
귀찮아서 안 받았습니다.
자, 영탁 삼촌.
이제요, 저 빼고. 아니, 난 왜 안 부른 거야?
여기 어딘지 알아? 자, 여기는 바로
오!
남승민's house. 어, 승민, 승민이네 하우스야, 승민이네 하우스.
예.
옥탑방이에요, 옥탑방.
아, 승민이가 승민이가 며칠 전에 이사했어.
저는 왜 안 불러줬어요?
아, 너는 전화도 안 받는 놈이 뭐 불러 부르기는. <laughs>
아, 형이 그냥 필요한 거 형한테.
아, 네, 저 공기청정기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형.
어, 안 들려, 뭐라고?
공기청정기.
끊었어? <laughs> 야, 조만간에 여기 애들하고 같이 오자.
네, 알겠습니다. 승민아, 형 놀러 갈게.
네, 형 빨리 놀러 오세요.
음, 맛있게 먹어.
그래요.
바이바이.
내일 보자.
바이바이.
야, 우리 막 합숙하고 막 이랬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다, 그지?
맞아요.
와, 진짜.
요즘 어, 요즘 바쁜데 형이 진짜 정신없는데 되게 행복한 거 아니?
그쵸.
힘든 줄을 모르겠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한 개도 안 힘들어.
맞아. 그 시작에 미스터 트롯이 참 있었는데 음. 미스터 트롯도 진짜 라운드 라운드 거쳐가면서 참 진짜 좋은 추억, 슬펐던 추억 정말 많았어요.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막 많이 울었어. 우리 많이 울었어.
아, 진짜 많이 울었어.
찬원이 형 진짜 울보했어요.
맞아요.
네, 신동부 지원 사격 올하트입니다. 저는 다음 라운드 진출입니다.
뭘 가장 해주는?
엄. 이제 미스 이제 미스터 트롯 다 끝났으니까.
얘랑 이랑 얘랑 임영웅이랑 막 둘이 왜 그렇게 우는지 모르겠어. 그래 안 그래?
형도
죄송한데 대기실에서 우는 장면 너무 멋지게 나오지 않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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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어? 어?
많이 올렸어, 많이 올렸어.
두 개 다 올렸네, 그래서.
어머.
고생했다.
떠나보내면서 정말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많이들 어, 울었다고 눈물샘이 말을 하려고.
어. 그래요, 진짜 진짜 많이 울었어요. 네.
아, 맞다. 그, 아무튼 근데 이제 내가 아까 전에 애들 생각해갖고 노래를 하나 만들었어, 음. 찬원아.
얘들?
어, 애들 위해서.
하나, 둘, 셋.
기억나?
짝짝 쿵짝 우리도 사랑 죽이 짝짝 맞잖아.
오, 기억하네.
이런 나 당돌한가요?
기억하네.
이런 나 당돌한가요? 죽이 짝짝 맞잖아.
오, 기억하네.
이런 나 당돌한가요?
야, 그거 글로 빠지면 어떡해.
근데
야, 찬원이 같은 경우는 형이 노래 만들어줬거든?
그렇죠.
네.
근데 찬원이가 연습을 안 하더라고. 제가 딴 사람 주려고.
안 해요?
어, 뺏으려고, 뺏으려고. 찬원이 말고 딴 사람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그럼 그 곡을 그 곡을 저희 주세요.
어, 왜 그러세요, 형님?
아.
맞아요.
입 조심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가이드 좀 하자 그러니까 가이드도 안 하고 연습을 안 하더라고. 너 노래 멜로디도 모르지?
하이.
멜로디 모르지?
그 사람이 바로 그대여, 영원히 함께할 사람.
오. 야, 내가 이거 얘 부르는 거 처음 들어봤어. 아니, 내가 노래 준 지가 한참 됐는데 지금 노래 부르는 걸 처음 들어봤어, 오늘.
왜냐면 저는 아니 왜냐면 차에서는 진짜 연습을 정말 많이 하고 진짜로.
야, 그럼 가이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난 진짜 일로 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랄 뻔했네 진짜.
야, 아, 아니 근데 가이드 시켜보고 안 어울리면 니네 니네 쪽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왜 따라해요?
아니, 좋네. 야, 이러고 있으니까 참 신기하다, 야. 야, 여기 아직도 만들자.
음, 너무 좋아요, 형님.
나 여기 맨날 와서 살래.